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오행의 마지막 순서로서 수의 작용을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수의 성질과 수기운이 많을 때 또 수기운이 적을 때에 나타나는 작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백사십팔 쪽을 보시면 수인즉 생이라 하느니 수의 삼사랑의 정신으로 만물은 죽지 않고 대이음하는구나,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수는 천차만별로 새로운 생을 시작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수의 힘은 지칠 줄 모르는 유동성과 태연자약한 무동성의 일치에서 항상 새롭고 애틋한 생명으로 이음질하는 직분을 담당하게 됩니다. 죽은 물이라도 알맞은 온도나 좋은 환경에 갖다가 놓으면 정화되어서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물은 부패는 되더라도 완전히 소멸되지는 않습니다. 증발되었다가 다시 물로 살아나서 떨어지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물이 썩은 물로, 썩어있는 물이 다시 살아있는 물로 뒤바뀔 뿐입니다. 이것을 수생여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은 살아있고 죽어있지 않으니 오직 물을 쓰는 자의 활용에 의해 결정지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를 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은 끝없이 흐릅니다. 그냥 흐르기만 할 뿐입니다. 비록 고여 썩었어도 다시 흐르기만 하면 물은 되살아납니다. 생수에 해당하는 해, 천간인 임계수인해, 즉 임인년이나 계묘년 같이 천간의 임계수를 타고난 사람들은 끊임없이 움직이면서 우주 만물의 생태계를 변형시키는 생명의 변천을 지고 종횡무진 생성시키려고 하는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그래서 오직 작은 앞가림만 하는 일에만 열중하다 보면 세상 일에 넌더리를 내게 되므로 대사를 향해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물은 생명 그 자체이니 그것은 부귀요, 또 명예요, 권력입니다. 또한 귀향이기도 합니다. 더러움을 깨끗하게 하기도 하고 깨끗함을 더럽게 하기도 하며 생명을 살펴주기도 하고 병들게 하기도 하며 머물게도 작용하다가 쓸어 내려가게 하여 정처 없는 떠돌이로도 만들게 하는 것입니다. 생수의 총칭적인 결론은 탄생을 의미합니다. 싱그러운 생명의 탄생, 끊임없는 성장, 그리고 귀향, 이 모든 것들로 우주 만물이 꽉 채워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생수연도에 태어난 사람은 인중천의 도리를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진실한 사람으로서의 하늘을 깨닫는 앎을 터득하고자 생활전선에서 싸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수의 의미는 생활과 가정과 직업과 인간과의 투쟁 속에서 얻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수기가 많을 경우 어떤 성질이 있는가 알아보겠습니다. 수가 세 개인 경우입니다. 융통성이 좋으며 순간순간 변동을 잘한다. 혁명적인 기질이 있어 지칠 줄 모르고 늘 움직인다. 권모술수에 능하고 임기응변에도 뛰어나다. 편안함에 안주해서 게으른 면이 있다. 임시 변동으로 세상 일을 쉬운 방법으로 현실화하는 경향이 있다.
이해력과 직감력이 좋으며 학문에도 조예가 깊다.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좋으며 실제로 수다장애가 많다. 노는 것을 좋아하며 성적인 면도 밝혀서 문란해지기도 쉽다. 여자는 애교가 많고 남자는 유들유들하다. 평소 활기 있게 움직여 땀을 많이 흘리는 것이 건강상 좋다. 자, 이번에는 수가 네 개 이상일 경우입니다. 고여서 썩는 것으로 안일에 빠져서 무해무득해지기 쉽다. 영적인 능력이 있고 인내심도 강하여 어떤 일도 잘 참는다. 파괴적이기도 하고 생산적이기도 하다. 성적으로 문란해지기도 쉽지만 의외로 불감증도 많다. 잔병치레가 많고 불치병에 잘 걸린다. 끈기가 부족하고 변동을 잘한다. 나태하고 게으름에 잘 빠진다. 모든 것을 마음먹은 대로 변형이 가능하니 크고 넓게 움직여야 물이 썩지 않는다. 자, 이것으로 수가 네 개일 경우의 예를 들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불견수축이라 하여서 사주에 수가 전혀 없는 경우입니다. 불견수축이면 융통성이 없고 정서 부족, 고지식, 갈등, 이별 등을 나타냅니다. 상황 적응력이 약해서 일에 끊김이 많고 흐름을 조리 있게 유도해내지 못하며 쉽게 피로를 느끼는 만성 피로형으로 고지식하고 융통성이 없어 대인 관계에서 부딪힘이 많다. 또 매사 일이 시원하게 풀리지 않으니 물의 얕음을 인간관계를 많이 유지함으로써 깊어지는 법이다. 휴식을 충분히 취하지 못하므로 매사에 즐거움을 갖고 조급함을 버려야 한다. 갈등과 번민 속에서 정서적으로도 메말라 가고 객지생활, 타향살이를 하며 부부 이별수도 있다.
말이 없는 편이고 잔재미가 없다. 때때로 극한 마음을 잘 갖는다. 지가 잘나며 대체로 단명이 많고 평소에 물을 자주 마셔야 하고 자연스럽게 물과 접해야 한다. 이상으로 수의 성질과 많을 경우 또 적을 경우에 나타나는 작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